56번. 다음 주어진 값을 가지고 x-2y의 전체 제곱의 값을 구하라. 아, 이 문제는 좀 많이 응용이 된 문제인데 원래 기본 문제는 이런 식이었잖아. 뭐였냐면 a 더하기 b의 값이 세모이고 a 곱하기 b의 값이 네모일 때 a 빼기 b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있다면 원래는 어떻게 풀었었냐면 이렇게 풀었었지. 공식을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4ab라는 공식을 썼었지. 그런데 이거는 살짝 응용한 거야, 그거를. 자, 얘를 주어진 x 마이너스 2y의 전체 제곱을 주어진 값으로 표현하면 얘랑 거의 비슷하긴 한데 x 더하기 2y의 전체 제곱이 되면, 자, 빨리 암산으로 합시다. X제곱 x제곱 똑같지? 여기 마이너스 2y를 제곱하니까 4y제곱 4y제곱 똑같지? 자, 여기는 마이너스 4xy고 여기는 플러스 4xy야. 됐어? 마이너스 4xy 플러스 4xy 같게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얼마를 빼줘야 할까? 자, 마이너스 4xy 플러스 4xy. 자, 그러면 여기다 얼마? 마이너스 8xy를 빼줘야 같은 식이 되겠지. 자, 그러니까 이 앞에 식을 응용한 식이라는 뜻이야. 자, 여기에다가 값을 대입하면 이게 4니까 4를 제곱하니까 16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xy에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역시 16이 되겠지. 자, 따라서 주어진 값의 정답은 32가 되겠네. 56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